근데 지금 사람들이 어떠냐면 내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요, 어디 찾아가냐면 저 부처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뭐냐면 절에 스님 찾아가. 절에 스님 찾아가면 뭐냐면 내가 어떻게 돼? 부처님의 제자니까 내를 믿고 따르면 된다 그래. 그러면 내가 시킨 대로 잘해. 당신이 가지는 돈도 내 앞에 다 갖다 놓고 저 부처님한테 좀 공양하는데 뭐 저 3000배도 좀 해가면서 부처님 믿고 따르면요, 너는 스스로 해탈된다 그래. 이 스님도 어떻게 배우냐면요, 내 위에 선배 스님들한테 전부 다 수천 년 동안 배우게 바로 뭐냐, 전부 다 해탈돼서 전부 다 열반에 들어간 걸로 다 알고 있거든. 근데 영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뭐냐면 어떠어떠한 스님이 전부 다 해탈돼서 열반에 들어간 줄 알았는데 뭐 지옥 구독이 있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한다고. 그럼 이분이 해탈된 사람이에요? 해탈이 된 게 아니에요. 전부 다 머물고 있는 거야. 구청을 다 떠들고 있는 거지. 왜 내 인생을 못 살았기 때문에 나도 뭐 한 거예요? 전부 다 부처를 믿었어. 저 돌빛만 믿고 내 30년 동안 내 인생 내가 다 소비했다니까. 그러면 내 해탈되느냐? 자연의 법칙이 절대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절에 갔으면 스님을 만나서 스님한테 어떻게 내가 어려운 걸 때 얘기가 전부 다 공부를 삼아가지고 내가 질량이 좋아지면 내 어려움을 내가 스스로 다 풀 수 있거든. 근데 스님을 찾아갔는데 스님이 뭐 했냐면 그냥 절에서 삼천배 아들을 전부 다 절만 열심히 시키고 어떻게 돼? 빌기만 시켰지 내 공부를 시켜준 게 하나도 없는 거야. 그래서 같이 어려워지는 거야. 기독교 찾아가도 마찬가지야. 나는 예수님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뭐냐, 목사님을 찾아갔는데 목사님이 나한테 뭐라 했냐면 당신 가진 거 전부 다 나한테 다 갖다 놓고 왜 내가 전부 다 하나님의 제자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잘 해가지고 성경 말씀 잘 어쩌고 일주일에 교회 한번 탁탁 나와가면서 뭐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성경 공부 열심히 하고 있으면 전부 다 해탈된다 그래. 똑같은 거거든요. 그렇게 해탈되는 사람 있나요? 없어요. 해탈은 누구 시키냐면 하나님 시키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 시키는 것도 아니고 부처 싯달타가 해탈을 시키는 것도 아니에요. 누가 시키는 거예요? 내가 내 영혼을 신뢰한 가져 내가 스스로 벗겨내는 게 바로 해탈이지 절대 누가 벗겨낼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러면 내가 우리 부모님을 믿었어요. 그러면 부모님이 나 해탈시켜줘요? 그럼 자식이 또 부모님을 믿고 부모님이 자식을 믿고 이렇게 의지하면 해탈돼요? 절대 해탈 안 돼. 부부가 있어요. 부부가 서로 결혼해가요. 서로 어떻게 돼? 믿고 의지하면서 난 당신만 믿고 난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열심히 그냥 믿고 의지하면서 살았어요. 그 30년, 40년 지나버렸네. 그러면 내가 해탈되나요? 나중에 더 어려워지죠. 내 남편이 나를 해탈시키는 것도 아니고 우리 부인이 전부 다 나를 갖다 해탈시키는 것도 아니에요. 내 친구도 마찬가지, 누구도 마찬가지야. 그럼 어떤 인생을 살아야 돼요? 내가 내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내가 내 인생을 살기 위해서 뭘 갖춰야 돼요? 내 힘을 갖춰야 되고 내 질량을 정확하게 지금 갖춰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내 스스로 어떻게 돼? 내 죄업을 다 소멸시킬 수 있죠. 그럼 1단계가 뭐예요? 네가 무엇을 지금 배우고 갖추는가? 이게 바로 전부 다 1단계예요.
일반 지식 가지고는 내 안 되잖아요. 모자라잖아요. 그러면 지금 후천시대를 뭘 받아야 되냐면 지금 이제 교육을 좀 받아야 돼. 그럼 진리로서 교육을 받은 사람은요, 질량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어떻게 돼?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돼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물어볼게. 네가 누군가에서 자연의 원리로 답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내가 지금 학교에서 지금 일반 지식만 갖췄는지 아니면 지금 진리로서 교육을 받고 있는지 정확하게 뭐냐면 물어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가진 모든 지식을 갖다 뭐냐면 자연의 이치로 다 풀어낼 수 있다라면 너는 뭐냐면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 죄업도 전부 다 스스로 소멸돼. 저마다 소질을 다 가지고 태어났어요. 근데 사람마다 다 다르게 좀 다 태어났어요. 그럼 다르게 태어났으면 이 사람이 가진 지식과 저 사람이 가진 지식이 다 달라요. 그럼 스님은 뭘 가지고 있어요? 불경을 갖다 수천 년간 지금 공부했어요. 목사는 성경을 지금 2000년간 공부했어요. 도파의 도인은 뭐냐? 도교를 갖다가 또 몇천 년간 공부했어요. 그럼 전부 다 뭐 하냐면 내 분야에서 전부 다 지식인들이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을 어떻게 성경을 자연 이치로 다 풀어내야 돼요. 그럼 너는 어떻게 사람을 이롭게 할 수 있어요? 불경을 갖다 스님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는 그 분야의 지식을 갖췄으니까 불경을 전부 다 뭐예요? 자연의 원리로 다 풀어내가지고 세상을 전부 다 이롭게 할 수 있는데 다 쓸 수 있다 이 말이죠. 도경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내가 학교에서 갖춘 지식도 전부 다 뭐냐면 자연의 이치로 다 풀어내가지고 이 사회와 국민들을 위해서 내가 널리 쓸 수 있다 이 말이죠. 근데 전부 다 뭐냐면 내가 갖춘 지식인은 분명히 맞는데 또 확장성을 떼가지고 이걸 또 연구해서 공부를 한 게 없기 때문에 내가 진리를 만들어냈어요? 만들어낸 게 하나도 없어. 그럼 사람은 전부 다 뭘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내 진리를 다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럼 우리 도반님 있으면 도반님 가지고 있는 지식 있잖아요. 그걸 전부 다 뭘로 지금 풀어야 돼요? 자연의 법칙으로 다 풀어내야 돼. 하나님의 섭리로 다 풀어내가지고 내가 사회에 어떻게 돼? 이 국민들이 전부 다 인류에 전부 다 쓰이게끔 전부 다 만들어줘야 된다. 그러려면 뭘 갖춰야 돼요? 자연의 이치가 들어와야 돼. 자연의 이치가 들어오면요, 내가 스스로 진리가 만들어져. 그럼 이 진리를 갖다가 뭐냐면 지혜를 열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을 널리 이롭게 만들 수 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인간이 뭐라고 물어보면 뭐라 해야 돼요? 인간은 육신이 있고, 그죠? 육신이 뭐냐면 전부 다 자연의 에너지, 하나님의 전부 다 에너지고, 나의 에너지는 바로 뭐예요? 신이다. 신은 바로 뭐냐면 비물질 에너지, 원소 에너지거든요. 이 원소 에너지 전부 다 성장 발전하기 위해서 뭐냐면 내 육신이 지금 필요한 거고, 하나님의 세포, 이 혈을 통해서 엄청난 지금 세포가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데, 이 세포가 지금 누구를 위해서 지금 다 운영이 되냐면은 또 잘 먹고 잘 살라고 지금 운영되는 게 아니고, 그냥 100년 안팎의 인생 어떻게 동물적 육신을 가지고 그냥만 놀다 가라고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식을 담아서 내 영혼이 성장 발전한 걸 전부 다 주 목적을 삼아야 되는 거지. 요것만 한다 그러면 세상이 전부 다 뭐예요? 인간의 지구촌에 살아가는 목적은 바로 뭐예요? 그래서 전부 다 신들의 교육자의 이름을 쫙 쓰는 거야. 여기는 신들이 교육을 지금 받는 교육장이지.
동북쪽 육신을 가질 때에서 집 몇 채 가지고 내 잘 먹고 잘 살고 떵떵거리고 사는 게 출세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 내가 정확하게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육신이 건강하고 나한테 공부할 수 있는 경비 들어오고 나한테 사회에서 직장이 마련돼서 환경이 만들어질 때는요, 이 자연의 대자연의 감사함을 느끼면서 내가 뭐 하면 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성장 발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라고 전부 다 사람들이 뭐냐면 내가 인생을 바르게 살지 않고 뭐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는요, 정확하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한테 아픔을 줘가지고 네가 깨우치게끔 만들어주죠. 우리는 육신만 아프면 아픔이라고 생각하는데 내 영혼이 아픈 것도 아픈 거예요. 내가 지금 깝깝하고 미치는 것도 뭐냐면 내 영혼이 지금 아픈 거야. 이것도 아픈 거거든. 근데 사람들은 육신이 어떻게 째지해서 육신이 아파서 뭐 암이 걸리고 이러면 전부 다 아픈 걸로 뭐 착각을 하고 있는데 내 영혼의 지금 질량이 부족했어. 이걸 갖다 전부 다 처리를 못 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지금 미치고 환장하지 않냐. 이것도 전부 다 뭐냐면 내 영혼이 아픈 거예요. 그럼 육신이 아픈 거나 내 영혼이 아픈 것은 똑같은 거거든. 그럼 누가 아프겠냐면 자연이 우리 부모님이 너를 전부 다 바르게 성장 발전시켜야 되니까 정확하게 뭐냐면 아픔을 주면서 깨우치도록 만드는데 이걸 일깨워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보니까 그냥 몸이 아프면 병원에 의사를 찾아가고 내 영혼이 아프면 어떻게 돼? 저 힐링하러 하와이 뭐 놀러나 다니서 하고 이런다고 내 영혼이 치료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네 육신이 지금 아픈 것도 네 영혼의 질량이 부족해서 정확하게 아픈 거니까 멘토의 인생 교육을 들으면서 내 영혼의 질량을 정확하게 채우면요, 네 영혼의 질량이 좋아진 만큼 네 육신도 뭐냐면 아픔을 자리 싹 걷어주게끔 돼 있는 거죠. 그럼 내가 지금 직장생활하는 건 뭐 하는 거예요? 실전 공부하는 거죠. 사람 공부하는 거예요. 사람을 바르게 대하는 인성을 지금 갖추고 있는데 사람을 바르게 대하려면 내 앞에 있는 모든 사람을 오만 사람이 다 오는데 이 사람 전부 다 뭘로 풀어야 돼요? 자연의 법칙으로 다 풀어내야 돼요. 그럼 내가 딱 봤을 때 우리 부모님 봤을 때 우리 엄마를 딱 풀어야 돼요. 우리 아빠를 풀어야 되고 자식이 있으면 부모는 자식을 정확하게 풀어야 돼. 어떻게 자연의 이치로. 그러면 진리가 탁 나와서 지혜를 딱 열어가지고 내가 다 처리해요. 부모를 처리하고 자식을 처리하고 다 처리한다니까 서로 도움되는 인생을 살아. 부부가 서로 만났어요. 근데 이 남편이 뭔지 모르네. 이 부인이 뭔지를 몰라. 그럼 자연의 이치로 내가 풀어내지 않았어. 그럼 부부가 뭔지를 몰라. 부부가 뭔지 모르면요, 맨날 싸우는 거야. 왜? 우리는 남이 아니라 생각하거든. 근데 대우주 있을 때는 뭐랬어요? 남이랬어요. 왜? 서로 도움되는 인생을 못 살았기 때문에. 그럼 남으로 인생을 살다 보면요, 엄청나게 삐딱거리는 거지. 근데 우리는 뭐라? 그래도 우리 부부 아이가, 우리 가족 아이가, 우리 부모 자식 간 아이가, 우리 형제간 아이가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가거든. 그러면 지금 세상 사람, 내가 이런 말은 또 이상하지만 부모 자식 있나요? 없어요. 인연으로 서로 만난 거야. 남으로 서로 만난 거라니까. 부부는 남 아니에요? 영혼신이니까. 개체신, 독립신이라며. 그럼 친구는 뭐예요? 남 아니에요? 왜? 그 안에 들어있는 영혼신은 전부 다 뭐냐면 독립신, 개체신들이거든. 이걸 전부 다 멘토는 어디로 가냐면 대우주의 신들로 있을 때 전부 다 어떤 데 개체신이다. 독립신이고 자기 고유의 주파수를 가지고 있는 신들이기 때문에 절대 신들이 섞일 수가 없어요. 에너지 자체가. 30% 전부 다 내 인간은 어떻게 내 육신에 들어왔지만 70%는 전부 다 어디에 있는 거예요? 대우주 전부 다 하늘 그리고 전부 다 있어 지금.
이렇게 멘토가 설명하면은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명분이 좀 생겨요, 안 생겨요? 작은 명분과 작은 이념을 정확하게 생길 수 있는 게 내 자신이 누군지 정확하게 지금 알았거든. 그래서 내 육신이 있을 때, 내 육신이 건강할 때 어쨌든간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지식을 담아가지고, 일반 지식 아니죠. 멘토의 사회 인성교육, 이 자연의 법칙을 정확하게 내 영혼에 스며들어가지고 내 앞에 있는 모든 걸 갖다 어떻게 돼? 전부 다 자연의 이치로 다 풀어내면은 너한테는 절대 어려움이 없고 니는 공덕도 스스로 만들어지고 조상도 해탈되고 나도 스스로 다 해탈되게끔 돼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내가 스스로 벗겨내지 않으면 내 죄업은 절대 소멸시킬 수 없고, 내가 먼저 일신이기 때문에 내가 죄업을 소멸시키지 않으면 우리 뒤에 있는 모든 조상들도 전부 다 죄업을 전부 다 소멸시킬 수가 없다. 왜? 내가 일신장이거든. 내가 먼저 해탈이 돼야지만이 내 뒤에 있는 모든 신들이 전부 다 어떻게 돼? 자동적으로 전부 다 해탈이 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신들이 뭐냐면 제자가 열심히 지금 사인성 교육을 받을 때 지금 열심히 가지시 어떻게 주파수 놓고 지금 공부하고 있는 중이라. 지금 도한 거 아니에요? 그죠? 열심히 지금 공부하고 있다고. 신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만큼 신들의 질량도 엄청나게 좋아지고 내가 집착과 한이 있으면 그것도 전부 다 녹아내리기 때문에 같이 해탈되는 거예요. 그럼 제자가 질량이 좋아서 해탈된 만큼 우리 신들이 해탈돼 안 돼요? 신들도 질량이 좋아지고 전부 다 해탈이 다 되게끔 돼 있다. 그래서 멘토가 이런 교육을 지금 받고 있으니까 멘토한테서 우리 신들이 엄청나게 지금 혜택을 입는 거지. 왜? 제자가 열심히 공부하잖아.